또 이거 취재하다가 충격적인 제보를 받았는데 제가 예전부터 얘기했죠.
네.
김도영이란 교수가 이상하다.
네.
왜 자기가 목숨까지 바쳐가면서 그 JMS와 싸우냐. 저는 저 김도영이 이상했는데 최근에 김도영이 이쪽이랑 뭔가 좀 약간 예, 좀 고소고발이 많더라고 하더라고요.
모나리자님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김도영이 도대체 뭐가 캥기길래 이 사람을 고소했냐, 이 사람이 무슨 이상한 방송을 했길래 이거를 고발하겠다고 했냐 알아봤더니 충격적인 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예전에 김도영이 저 JMS한테 보냈다라는 각서입니다.
인터넷에 개인적으로 홈페이지를 개설하고 동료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국제 크리스천연합의 정명석 총재와 그 형제들 그리고 간부들과 여러 명의 여신도 등에 대해 간음, 매춘, 강간, 낙태 등 각종 추문을 실어 동인들의 명예를 훼손한 점에 대하여 깊이 반성하면서 이 반성문을 제출합니다.
네. 네.
제가 이러한 홈페이지를 개설하여 이러한 행동, 아, 이거 진짜예요?
네, 이게 인증된 거잖아요.
동을 하게 된 동기는? 그러나 그러한 소문이나 기사 등이 실제로는 책임지고 나서서 발언하는 사람들이 전혀 없는 것을 알게 되고 그래서 근거 없이 만들어낸 말들이며 그 뒤에 교단을 혼란시키려는 불순한 동기들도 숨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이번에 모든 것을 청산하고자 이 반성문을 쓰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저 아까 반성문은 협박을 받아서 썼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 뭐뭐 통해 이렇게 내가 자필로 편지를 쓰게 되니 묘한 기분이 드는군요.
네. 네.
지금까지 오해를 하여 명예를 훼손하고 모욕을 준 점은 먼저 사과드립니다.
네.
뭐뭐는 요구를 없기를 바랍니다. 네, 합의의 전제 조건은 합의금 액수를 깎으려 들면 액수에 불만을 가진 그놈과 튀어올라 돌출 행동을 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판이 깨져버려 모든 일이 수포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도 그쪽의 자금 사정을 고려할 것이니 능력 범위를 벗어나지 않는 한은 나의 구를 깨끗하게 들어주기 바랍니다.
돈 달라는 거예요.
2005년 3월 17일 김도영.
돈 달라는 거예요. 합의금.
그러네요. 그 JMS를 30여 년 동안 집요하게 공격하는 김도영 교수 같은 분은 뭐 특별히 이유가 뭐냐.
네. 네. 그렇죠. 아니, 근데 저는 만약 이게 제보가 그냥 제보였으면은 아, 왜 김도영 교수 흠집내냐 그렇게 저도 넘어갔을 텐데 아니 법원에서 인증한 그 반성 공증한 반성문이 있잖아요.
30여 년간. 네. 네. 아니, 공증. 네, 공증한 반성문은 그건 좀 이상해요.
네.
하지 않는 건.
공증한 반성문이 있어서 이상하고 그러면 그 반성문을 협박받아서 썼다고 치면 그 다음에 돈을 달라고 요구했다라는 저 편지가 이상한 거예요.
네. 아니 그러니까 약간 저거는 김도영 교수님이 저 반성문과 저 아까 그 편지에 대해서 어떤 의견이신지 좀 이렇게 저희한테 한번 알려주시면 직접 출연해서 저걸 해명을 하셔도 좋고.
네. 네. 네, 편지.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럼요.
네네.
네.
뭐 어떤 거든 상관이 없습니다.
네. 네.
아, 김도영 교수가 뭐 좀 연락이 왔나요?
그 김도영 교수가 연락이 온 게 아니라 아니 왜 김도영 교수의 해명을 MBC PD가 해요?
네. 아, MBC PD가 연락이 왔어요?
MBC의 그 나는 신이다를 연출한 조 PD가 뭐 저한테 연락이 온 건 아니고 자기가 해명글을 올렸습니다.
네. 아, 한번 볼까요?
예, 아니 근데 김도영 교수는 정작 당사자는 그렇게 방송 많이 나오고 그렇게 글 많이 쓰던 인물이 예,
그래서 좀 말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김도영 교수님의 반성문에 대해서 조성현 PD입니다.
네, 네, 네,
라고 해서 조성현입니다. 대한민국 사법부 꼼꼼한 일처리.
네,
3월 16일 메이플의 정명석에 대한 고소가 이루어지는 14개월이 지난 지금까지도 1심 재판부는 선고를 할 기미조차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판사님들 1심 판결만 해도 심해.
잊혀진 계절 출간 후 JMS에서는 법무법인 광장 등을 선임, 출판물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로 김도형 교수님을 고소했고 앞으로도 고소할 거라 생각합니다.
네. 네.
JMS 측이 문제 삼은 60, 70여 부분 지금껏 위법성 조각 사유로 거의 대부분 무혐의 처분을 받았거나 받고 있는 점이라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네. 네.
읽게 될 것인데 말이죠.
네.
반성문, 잊혀진 계절 1권에 반성문이 나오는데 JMS 측은 아직까지 허위사실이라고 고소조차 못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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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반성문의 그 존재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JMS 고소도 안 하고 있다라고 지금 이제 해명을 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네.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쭉 한번 읽어보시죠. 네.
밑으로 한번 내려보면.
네, 네. 하여튼 뭐, 아니, 근데 이거에 대해서 왜 저 조성현 PD가 이렇게 상세하게 이렇게 해명을 하고 있는지, 이게 MBC와 뭔가 좀 김도형 교수와 저는 정조은 측도 다 연계가 돼 있다고 보거든요.
너무 길어.
이제 네, 그러니까 아니 20억을 요구한 녹취가 있어요.
합의금 20억이네 또.
하여튼 뭐 너무 길어서 저희가 다 읽어드리기는 수는 없고 어찌됐든 저희가 방송한 것에 대해서 지금 MBC가 저렇게 긴 글을 적으려면 지금 MBC도 좀 똥줄이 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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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뭐야. 지금 뭐 간단하게 그냥 네.
네, 그러니까 아니, 그게 사실이다 아니다.
했냐 안 했냐 이렇게 하면 되는데 뭐가 이렇게 길어.
예, 예, 예. 그러니까요. 뭔가 지금 저렇게 상세한 자료까지 적으면서 이거를 해명을 해야 되는 절박한 사정이 MBC한테 있어 보여요. 그냥 <laughs> 저는. <laughs> 아니 그거를 김도형 당사자가 얘기해야지 왜 저거를 조성현 PD가 해명을 하고 있어요?
나는 신이다.
<laughs>
밑에 좀 봐봐. 뭐, 아니 그래서 어쩌라는 거예요?
네.
이게 뭐, 예, 해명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쩌라는 거예요? 네.
도대체 뭐.
아니, 그러니까 저거를 쓰게 된 그 복잡한 사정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그 상황은 알 것 없고 김도영이라는 사람이 어찌됐든 JMS, 예.
예. 그러니까 돈을 요구한 것도 맞는데 그게 그런 요구는 한 건 맞는데
맞는데 JMS 쪽에서 그거를 여러 가지 통로로 접촉해서 그 과정에서 뭐 좀 일부 와전돼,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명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저 처음에 그 사과문도 쓴 건 맞는데 복잡하게 생각하면 복잡한 뭐가 있어.
네, 네. 네, 맞는데 근데 이제 복잡한 사정이 있었다. 예, 예, 예. 예.
하여간
이게 저렇게 길게 쓰면 지금 저희가 웬만하면 저 조성현의 저 반박문을 저희가 좀 약간 그 세줄 요약. <laughs> 뭐 이렇게 제가 말 많으면 공산당이라고 하잖아요. 뭔가 예.
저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laughs> 세줄 요약.
기다리냐 이거잖아.
일단 <laughs> 저희의 방송에 대해서 지금 조성현 PD가 뭔가 좀 약간 지금
심플라이프님, 미켈란젤로님 감사합니다. 네. 네. 뭐 하고 싶긴 얘기를 하고 싶긴 한데 뭐가 좀 딱히 딱 잘라서 얘기가 안 되고 뭐가 1심 판결 후에 제대로 대응을 하겠대요.
예. 아니 그러니까 그 네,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저게 뭐냐면 일단 김도형이 저런 반성문을 쓴 것도 맞고 그리고 그런 20억을 요구하는 맞긴 맞아.
네. 요구한 것도 맞긴 맞아.
근데 지금 조성현의 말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아주 아주 복잡하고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는데 그건 저희가 알 것 없고 하여튼
뭔가 이유가 있어. 아주 복잡한. 네. 하여간 그 말을 한 건 맞는 것 같아.
네, 그러니까요. 그러면서 정말 네, 그러면서 괜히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그 말을 한 게 아니다. 그러면 끝인데. 예.
빨리 판결이 나고 CCBB가 들어가.
아니, 저 앞에 웃겨. 거짓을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거짓을 진실이라 외치고 인용하는 일이 반복되다 보면 어느 순간 그 거짓이 진실이 되곤 합니다.
네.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제발 빨리. 아니, 근데 이거 그게 무슨 얘기야.
아니, 그러니까 저희가 거짓을 얘기했다는데 저희는 만약 이거 저희가 말로만 했으면 걔네들이 저러는데 김도형 본인이 쓴 그 공증까지 받은 반성문 그리고 본인이 도장 찍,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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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어. 아니, 그럼 우리는 그걸 진실이라고 얘기한 적이 없어요. 그런 게 있는데 이게 뭐냐. 지금 그걸 뭐냐고 묻는데 뭘 자꾸 인용하는 일이 반복되다 보니까 뭐가 진실이 됐어. 진실이냐고 묻는데.
그러니까요.
이게 뭐냐고 묻는데 왜 대답을 안 하고 그걸 자꾸 얘기하면 진실이 되잖아요.
<laughs>
어? 왜 자꾸 그걸 인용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10억 내기 할까요? 이런 거야?
그러니까 하여튼 사실 저희가 하는 방송에 대해서 저 조성현 PD가 저 장문에
마음이 아파요. 마음이 아픈 거는 알겠는데 마음이 왜 아프니?
저 장문의 글을 올렸다는 것만으로도 저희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좀 일종의 좀 그 책임감을 느끼게 됩니다.
아니 이거 너무 웃기게 판결문의 일부분 뭐야 또.
네. 아, 그러니까요.
채무자는 상당한 분량의 객관적 및 주관적 자료들을 수집한 다음 이를 근거로 이 사건 프로그램을 구성한 것으로 보이는 바는 뭐야?
네.
어떡하라는 거야 그거를.
아니 조성현 PD 됐고 김도형 교수가 직접 아니 왜 조성현 PD 제3자인데 아니 반성문을 쓴 당사자.
얘기를 해야지. 아니 위 고소인들의 인터뷰 내용이 허위라고 보기는 어렵다.
예.
채무자는 채권자들에게 나름대로 반론의 기회를 부여하기도 하였다.
네.
아니 그 저런 것만 보여주고 김도형 교수한테 <laughs> 이게 이거 했냐고 묻는데 뭘 자꾸 저런 얘기를 해.
예. 아니 저는 이거는 뭐 이렇게 JMS가 뭐 정명석이 지금 그 재판받는 거 별개로 MBC가 이 사건에 개입해서 어떻게 이거 갖고서 MBC가 이득을 취하길래 저렇게 MBC PD가 저희가 뭐 하나 반성문 하나 제기했다고 이렇게 난리친다는 거죠.
네. 이상해.
저는 이건 MBC의 문제라고 봅니다.
근데 보니까 이건 우리 방송 보고 쓴 거네.
예, 그러니까요. 아니 저 글을 쓰려고 얼마나 또 본인이 또 이것저것 또 예.
막 이것저것 막 짜집기 해가지고 며칠간 열심히 쓴 거네.
네, 스카이 해피는 그러니까 저희 방송을 좀 또 보시면요.
스카이해피님 감사합니다. 네.
슈퍼챗으로 세 줄 해명.
네, 세 줄 해명을 해, 세 줄 해명.
<laughs> 썼다 안 썼다.
네.
<laughs> 맞다 아니다.
아니, 그 본인이 그 공증 거 했냐, 안 했냐?
네.
본인이 20억 요구했냐, 안 했냐?
10억, 20억 요구한 거 안 했냐?
그거면 된 거지, 뭘.
그러니까 뭘 저렇게 뭐 복잡하게 설명해요.
예.
그리고 저는 김도형 교수 평소에 그렇게 글도 많이 쓰고 방송도 많이 나오시는 분이 저희가 이거 공개하니까 숨어버리고 MBC PD가 예.
왜 그건 안 해? 갑자기 뭐, 막, 딴 얘기를 해. 마음이 아프고.
아니 그렇게 마음이 아프신 분이 어떻게 이렇게 공개?
아니 저희가 정명석을 옹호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네.
저희는 저 김도형 교수의 저 20억 요구하는 녹취, 반성문, 편지 이게 이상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그런 거지.
네. 그 MBC라는 미디어가 만들어주는 일종의 연출된 그 진실.
네. 음.
진실이라고 연출하는 그 방송을 보고서 사람들이 너무 한 가지 프레임으로 세상을 본다는 거예요. 이 때문에 MBC 방송에서 나오는 김도형 교수는 완전 세상에 이런 영웅이 없죠. 김도형이 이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파헤치는 게 이상하다. 왜냐하면 자기의 교수란 생업이 있는데, 근데 MBC의 방송을 보면 이 사람은 세상 영웅이야. 그런데 저희가 입수한 저 반성문이나 그 20억 요구하는 녹취 이런 걸 보면 이 사람도 다른 꿍꿍이가 있는 게 아니냐. 그리고 이 사람을 이용해서 이 나는 신이다 다큐멘터리를 만든 MBC도 또 다른 꿍꿍이가 있는 게 아니냐. 저희는 그 이면을 이야기하는 거죠. 저희는 정명석은 아무도 관계가 없어요. 네. 많은 분들이 저희 MBC가 예전에 광우병 사태부터 촛불 때부터 얼마나 MBC가 조작 보도를 했습니까?
만 명을 네. 네.
저희는 이 나는 신이다 다큐멘터리도 MBC의 일종의 음모가 있다. 이거를 위해서 좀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 저희는 예.
아니 그리고 거기 그 큰별인가 뭐 그 사람이 딱 그때 그거 했던 사람 아니에요?
예. 그쵸?
아니에요?
아, 맞죠, 맞죠. 그 예전 광우병 했던, 예, 예, 예.
광우병 때 했던 그 PD들이에요.
그쵸, 그쵸.
예, 요번에 하는 사람들이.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못 믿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 사람들은 이게 팩트에 기반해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뭔가 이쪽으로 몰고 가야 되겠다 그러면 그냥 막 몰고 가.
예. 네. 그 이번에 나는 신이다를 연출한 MBC의 책임자가 광우병 사태를 조작했던 김보슬 PD입니다.
네. 네, 김보슬이 딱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김보슬이 예전에도 광우병 사태 조작했는데 그때도 다 MBC가 맞다 하다가 대한민국이 넘어갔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지금도 저는 이 넷플릭스 나는 신이다 지금 시즌2 준비한다는데 저는 이게 전광훈 목사 쪽으로 간다라는 저는 그런 이야.
음. 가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원을. 예.
왜냐하면 이 JMS 건은요 이미 다 지난 사건이에요.
아니, 그리고 JMS 말고는 나머지 거는 무슨 아가동산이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80년대잖아.
예.
어? JMS 하나 빼놓고 나머지는 현재 진행형이 아니라 40년 전, 50년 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렇게 해서 밑밥을 깔고서 이제 시즌2에서 이제
깔고 전광훈 목사 이제 딱 또 뭐 하나 이제 뭐 나오겠지.
그쵸. 그쵸. 그쵸.
이제 그거부터 나올 거야.
그쵸.
이제 그 지금 그 교회 그 저 뭐야 그거 갖고 돈 받은 얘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뭐 온갖 게 다 나오겠지.
그쵸. 예. 그럼요. 예. 그럼요. 네. 네. 하여튼 이런 방송을 하는 곳은 또 KNL밖에 없다는 것을 좀 약간 좀 인정해 주시고 또 저희는 또.
음.